네, 오늘은 국소 피부경화증 중에서도 선상 피부 경화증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제 옆에는 서울대학교 병원 피부과 정진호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정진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교수님, 선상 피부 경화증이란 어떤 질환인가요?
네. 우리 피부경화증, 또 경피증이라고도 하는 피부경화증에는 이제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하나는 피부에만 어, 병이 생기는 국소 피부경화증이 있고요. 하나는 내부 장기에도 어, 경화 현상이 생기는 전신 경화증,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선상 피부경화증은 국소 피부경화증 중에 한 가지 형태입니다. 어, 국소 피부경화증 중에 흔한 형태가 이제 반상 피부경화증이라는 게 있고요. 오늘 얘기 드릴 선상 피부경화증이라는 게 또 두 번째로 흔한 국소 피부경화증이 되겠습니다. 선상 피부경화증은 어, 그 병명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선상으로 피부가 경화되는 병입니다. 주로 한쪽 팔 선상으로 쭉 이렇게 피부가 경화됩니다. 완전히 병이 진행된 경우에는 손가락에서부터 어깨까지 어, 경화가 생기게 되는데, 번지는 게 멈춰가지고 음, 손가락에서부터 여기까지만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발에 생기면 이제 발가락에서부터 허리까지 어, 생기게 되고, 특히 어린이한테 많은 거는 이마에 생깁니다. 이마에 머리서부터 이마에 생겼다가 조금 조금씩 내려와서 뭐 코에서 끝나는 경우도 있고 턱까지 내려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아, 선상 피부 경화증이 생기는지 아직 원인은 잘 모르지만요. 어, 팔과 다리에 또 얼굴에 특히 이마 부위에 어, 선상으로 어, 콜라겐 섬유가 많아져서 어, 생기는 병이 어, 선상 피부 경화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어린이한테 많이 나타난다고 했는데요. 근데 어린이는 성장을 하니까 혹시 성장하면서 이 질환으로 인해서 장애가 있을 수도 있나요?
다 그런 건 아닌데 일부 환자의 경우에는 피부뿐만 아니라 어, 피부 밑에 있는 근육과 그 밑에 있는 뼈에도 병이 침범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 아기가 이제 나중에 커서 엄마나 어, 아빠만해지지 않겠습니까? 선상 피부 경화증의 병변이 있었던 부위의 피부하고 밑에 근육이나 뼈의 성장이 어, 반대편 정상에 비해서 좀 늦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반대편은 십 센티미터가 크면 이쪽 편은 구 센티미터가 어, 크거나, 아니면 두께도 반대편은 이렇게 커지면 어, 이 병변이 있었던 데는 구십 퍼센트만 커진다든지, 그래서 병이 더 이상 진행은 안 되지만 옛날에 있던 그런 선상 피부 경화증의 흔적 때문에, 흉터 때문에 성장이 안 돼서 부모님이 보시기에는 병이 점점 더 진행되는 것처럼 느낄 수 있지만 옛날에 앓고 난 그런 흔적의 후유증으로 성장이 좀 더디게 되는 그런 현상이 모든 환자는 아니고 한 반수 정도, 백 명이면 오십 명 정도, 어, 굉장히 많다면 많은 숫자인데, 어, 그런 환자에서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선상피부경화증에 이제 걸린 경우에 성장장애가 이제 심하게 나타날 수도 있나요?
네, 어, 다는 그런 건 아니지만 예를 들어 다리가 세 살, 네 살 때 <clears throat> 선상 피부 경화증이 생겼다. 근데, 어, 불행히도, 어, 그 부위가 성장이 잘 안 된다. 근데 걔가, 어, 스무 살이 됐을 때, 어, 발의 길이의 두, 길이가 오 센티미터 이렇게 차이 날 수 있을 정도로 성장이 잘 안 되고, 굵기도 한쪽 다리는 제대로 커서 정상 다리는 이렇게 굵은데 선상 피부 경화증이 있는 경우는 그 반의 굵기가 되는 아주 심한 경우에 예를 드는 거지만, 어, 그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어, 선상 피부 경화증을 빨리 진단해서, 어, 번지지 않게 하고 또 그런, 어, 후유증이 생기지 않도록 초기에 스테로이드, 어, 복용하는 거를 잘 치료하면, 어, 도움이, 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초기에 잘 치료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선상피부경화증은 치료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네, 선상 피부 경화증은, 어, 어떤 단계의 병원을 방문했는지에 따라서 많이 어, 달라집니다. 어, 팔에 이제 한 군데에서, 어, 막 시작하기 시작할 때는 그때 약을 바로 쓰면 팔 전체를 침범하지 않, 않고 그 단계에서 멈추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병이 진행되는 단계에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면, 어, 스테로이드라는 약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어, 고용량은 아니고 저용량으로, 어, 조금씩 줄여가면서 사용을 하게 되면, 음, 병의 진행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행된 단계에 오시면 그 복용약을 써가지고 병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게 스테로이드, 어, 제제를, 어, 처방을 하게 되고요. 만일, 어, 더 이상 진행되지 않은 단계, 한 육 개월 동안 계속 번지다가 최근 일 년 동안 전혀 번지지 않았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더 이상 번지지 아, 않을 겁니다. 이 병의 자연 경과가 그렇거든요. 육 개월 전까지는 병이 있었지만, 어, 최근 일 년 동안 병이 없는 겁니다. 병이 없, 없으니까 치료할 필요가 없겠죠. 이렇게 설득을 하고 더 이상 치료를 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그래도 미용에 관해서는 좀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이런 건 어떻게 치료해야 하나요?
더 이상, 어, 병이 진행되지 않는데 이렇게 선상으로 흉터가 있는 경우 사실 그 이제 미용, 말씀하신 것처럼 미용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거는 성형외과 의사 선생님의 도움이 어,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애가 어, 어렸을 때에 비해서 이제 점점 몸이 커지는데 그 부위가 성장이 다른 정상 부위보다 덜 하기 때문에 같이 잘 성장할 수 있게 뭐 피부 이식을 해준다든지 어, 하는 방법도 쓰긴 하는데, 그 역시 백 퍼센트 미용적으로 좋은 결과를 보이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성형외과 선생님이랑 상담하실 때 일 년 후, 오 년 후, 십 년 후에 어떤 상태가 될 건지를 잘 설명을 들으시고 어, 그걸 잘 예측하셔가지고 어, 수술을 받을지 미용 수술을 받을지 그런 결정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국소피부경화증 환자들에게 한마디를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병은 국소 피부경화증은 이제 피부에 생겼다가 저절로 없어지는 게 자연 건강이기 때문에, 그리고 내부 장기에 병이 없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 미용적으로 이제 얼굴에 흉터가 남기거나 흔적이 남아서, 어, 항상 이제 걱정이시고 부모님은 마음이 이제 찢어질 정도로 아프고 안, 안 되게 생각이 됩니다만, 그냥 흉터라고 생각하시고 좀 마음 편하게, 어, 생각하시고 건강에는 큰 문제가 없는 거를 불행 중 다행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겠다는 게 제 마음인데, 어, 부모의 마음은 또 안 그런 것 같아서, 어, 진짜 안타까울 뿐입니다.
네.
네.
네, 교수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